안녕하세요. 2023년 2월 20일 월요일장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오늘도 내일 관심을 갖고 볼 종목 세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먼저 전에 소개시켜드렸던 종목들 빠르게 리뷰하고 시작할게요. 먼저 볼 종목은 KTCS입니다. 고가에서 거래량 줄이면서 21선 지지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저는 이 라인을 손절 라인으로 잡고 들어가 보시는 건 어떨까 생각을 해보고요. 그 다음 종목은 텔콘 RF제약입니다. 이 종목 요 라인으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살짝 빠지긴 했지만 요 라인 지켜주면서 오늘 반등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요 라인 1280원인데요. 1250원 정도를 이탈하면 손절하자라는 생각으로 한번 대응하시면 어떨까 생각이 들고요. 비스토스는 역시 이 라인에서 지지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이딥은 좀 빠졌고요. 알서포트도 좀 빠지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나무가는 뭐 여전히 저는 좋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지금의 자리에서는 오히려 추가 매수 관점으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주맥주가 뉴스를 띄우면서 주말 사이에 뉴스가 좀 나왔고 주류 관련 종목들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 역시 제주맥주도 22.35%까지 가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저스템은 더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켜보시면서 매수 타점 잡아봐도 좋을 것 같고, 이지는 뭐 여전히 매수의 관점으로 좀 봐도 되는 그런 자리로 보여지고요. 파인 디지털도 여전히 지금의 자리에서는 매수의 관점으로 보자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셀루메드도 오늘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헨즈도 21선 기준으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상교육도 뭐 자리 잘 지켜주는 모습이고, 잉그루드 랩은 좀 빠졌죠. 이제 화장품 관련주들 계속해서 봐야 되겠지만 일단은 21선 깨지는 모습 보여줬고, 거래량이 들어왔던 요 자리 4860원을 기준으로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핑거스토리 이제 말씀드리도록 할 텐데요. 핑거스토리 뭐 계속해서 리뷰 드리기로 말씀드렸는데 아직은 매수의 관점보다는 더 지켜보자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제 양봉의 모습인데 그렇게 힘이 없습니다. 아직은 더 지켜봤으면 좋겠고, 오히려 요 라인에 올라오면 그때 봐도 늦지 않아 보입니다.
신스틸 계속해서 보자라고 말씀드렸고, 요 자리에서도 매수 관점으로 봐도 되지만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는 5910원을 안착하면 그때 눌림목에서 보자라고 했고요. 만약에 이 종목 내일 5910원을 지지해주는 모습 보여준다면 매수 관점으로 좀 봐도 되겠죠. 밑에서 매수했다면 지금 수익 중일 텐데요. 한번 계속해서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CTK도 21선 지지해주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JI테크가 눌림을 좀 주고 있는데 요 라인으로 한번 볼게요. 요 라인 돌파된 작은 박스권을 돌파한 모습이고, 지금의 자리에서는 저는 매수 관점으로 봐도 좋을 것 같다 말씀드리겠고요. 미래 ING도 오늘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신석재 좀 빠졌습니다. 이제 21선 기준으로 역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덕산 하이메탈도 제가 설정한 라인에서 지지해주는 모습 보여줬고요. 피코그램은 매우 좋았죠. 금요일장에서도 좋은 모습 보여줬고 오늘도 크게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15%까지 간 모습이었고, 만약에 이 종목을 금요일에 팔았다면 다시 매수하는 관점으로 봤어야 돼요. 그 이유는 저점에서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여기에서 끝은 아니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 상승이 나와줬고요. 재료 측면으로 보자라고 했던 아시아나 IDT는 좀 크게 빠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설정한 요 라인이었죠. 요 라인으로 이제 종가까지 한번 보시고 아니다 싶으면 정리하는 관점도 좋아 보이고요. 지지해준다면 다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MDS테크 반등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뭐 여전히 매수의 관점으로 좀 지켜봐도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블루콤이 단기가열 해제가 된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단기가열 해제된 이후에도 매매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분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단기가열 되고 해제가 되고 갭이 살짝 떴습니다. 그렇죠? 시초가에 공략을 했으면 좀 괜찮은 결과가 나왔을 거고, 다시 한번 이제 바닥을 만들면서 이제 재차 거래량이 들어왔습니다. 저는 뭐 여기에서 끝은 아니다 라고 생각이 들고, 블루콤은 계속해서 지켜보셔도 좋을 것 같다 말씀드리겠고요. 한독 크린텍 말씀드렸고, 제가 말씀드린 부분이 시초가에 상승이 나오느냐 아니면 좀 빠지냐. 그렇지만 제가 설정한 이 라인까지는 오지 않았습니다. 분봉을 통해서 계속해서 추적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신성 델타테크도 이제 보시면 6,000 아니죠? 8,805원. 오늘 저점이 8,810원. 요 부근이었습니다. 이제 지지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매수 관점으로 좀 봐도 될 것 같다 생각이 들고요. 오늘 소개할 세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더 좋은 종목들 많을 텐데 좀 여유 있게 이런 종목들 길게 추적을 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반도체 관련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프로텍인데요. 프로텍이 단기적인 관점으로 본다면 고점이죠. 그리고 월봉도 신고가 얼마 남지는 않았습니다. 주봉의 모습이고요. 일봉의 모습입니다. 거래량 계속 줄이고 있지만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 종목은 플라스틱 관련입니다. 세림 B&G인데요. 박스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장기 이평선 아래에서 박스권의 모습 보여주고 있고, 이 종목은 슬슬 모아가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요 라인을 손절 라인으로 잡고 들어가시면 어떨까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 종목은 센트랄모텍입니다. 마찬가지로 바닥에서 거래량이 터지고 바닥을 만들고 재차 거래량이 들어왔습니다. 요 라인 한번 볼까요? 종가 그리고 이렇게 본다면 어느 정도 보입니다. 쌍바닥을 만들면서 상승이 나왔고 거래량 줄이는 모습인데 오히려 주가는 빠지지 않고 있다. 1차 매수, 2차 매수 이렇게 기준을 정해서 대응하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센트랄모텍, 세림B&G, 프로텍 세 종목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자!